네. 저는 성경을 보는 것도 좋아하지만 드라마를 보는 것도 좋아합니다. 혹시 그 도깨비라는 드라마 아시나요? 되게 한참 유명한 드라마였죠. 네, 이게 드라마가 2016년에 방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도 기억이 나는 대사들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라는 대사입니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네, 이게 그냥 툭 쳐도 나올 것 같아요. 날이 좋아서, <laughs> 날이 좋지 않아서. 네, 이런 너무 좋은 대사라서 기억을 하고요. 또 지난주에 아동부에서 이제 달란트 잔치를 했었는데요. 인기가 많았던 장난감이 이탈리안 브레인롯이라는 장난감이었습니다. 이름도 트랄랄레 트롤랄라. <laughs> 네, 퉁퉁퉁 사우루. 제가 퉁퉁퉁 사우루라고 하면은 우리 어린 친구들이 와서 막 혼내요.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루라고. 퉁퉁퉁 9번 해야 된대요. 이렇게 혼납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막 제가 이렇게 틀린 이름으로 말하면은 그거 아니라고 그러면서 정확한 명칭을 알려주거든요. 근데 막 긴 이름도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들으면서 얘들아, 그 긴 이름은 되게 잘 외우는데 말씀 암송은 왜 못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순간 분위기 싸해지면서 머쓱해지더라고요. 이렇듯 드라마 대사도 잘 외우고 긴 캐릭터 이름도 잘 외우는데 왜 우리는 성경 안에서 모르는 것들이 많을까요? 그거는 그 세계관을 정확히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드라마나 만화를 보면은 일단 먼저 그 세계관을 막 설명해주고 시작을 하잖아요. 이 세계관은 이런 세계관이야. 이런 게 있어. 이게 니들이 그냥 보고 이해를 해. 이러면서 세계관을 알려주죠. 그러면서 우리는 그 세계관에 몰입을 하면서 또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대사들도 외우고 캐릭터 이름들도 외우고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성경의 세계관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고요? 우리는 2000년 전 이스라엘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직접 가서 눈으로 보지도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몇 년, 몇십 년 신앙생활을 하면서 본 성경은 그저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이 번역해 놓은 이 성경 텍스트였습니다.
눈으로 보지 못해도, 스스로 경험해보지 못해도 우리는 이 성경을 보고 믿었던 것이니, 저는 보고 믿었던 도마보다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이 신앙과 믿음이 더 굳건하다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네. 그런 와중에 이제 오늘 제목이 광야를 지나며인데요. 예상이 되시나요? 어떤 이야기를 할지. 네, 성도님들께서는 광야라는 단어를 딱 들으시면 어떤 모습이 상상이 되시나요? 저는 제가 어렸을 때 배웠던 광야는 약간 이미지가 모래사막 같은 이미지였습니다. 사막에 막 모래바람이 불고 나무도 없고 그늘도 없고, 그러다가 오아시스가 딱 등장을 하면 좀 쉴 수 있고 그런 이미지로 말이죠. 그래서 그런 광야를 찾아보다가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보면은 좋을 것 같은 영상이 있어서 잠깐 같이 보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틀어주세요. 원래는 약간 30분 가량의 영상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잘라서 중요한 부분만 보여드렸는데 나중에 풀 영상으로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가끔 광야의 이름을 친절히 기록해 주기도 하지만 대부분 그저 광야를 지나갔다, 광야로 향했다, 광야에서 머물렀다 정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렀던 광야와 예수님이 시험받으신 광야를 동일한 곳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머물렀던 광야와 예수님이 시험 받으신 광야는 다른 광야입니다. 또 이런 광야를 설명할 때 한 가지 더 세계관이 있는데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시는 찬양일 텐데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이런 찬양이 있죠. 네, 근데 여기서 왜 저의 우편에 그늘이 되어주신다고 하실까요? 왼쪽에 그늘이 되어주시면 안 되는 걸까요? 밥 먹는 손이 오른손이어서 우편에서 지켜주신다는 걸까요? 그럼 왼손으로 밥 먹는 사람은 안 지켜주시는 걸까요? 네, 유치하게 한번 떼를 써봤습니다.
우편에서 그늘이 되신다는 말은 이 유대인들의 독특한 방위 개념과 광야라는 환경을 함께 알아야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방위는 동서남북이죠. 근데 유대인들은 동쪽을 앞쪽으로, 서쪽을 뒤쪽으로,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남쪽이 오른쪽이고, 그죠? 북쪽이 왼쪽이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동쪽에 있는 사해바다를 앞바다라고 부르고요. 서쪽에 있는 지중해를 뒷바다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방위 개념을 이해할 때 우편은 바로 남쪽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태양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데 정오에 이글거리는 태양이 떠 있는 곳은 남쪽입니다. 즉 우편에 태양이 떠 있는 정오의 광야, 저 보셨죠? 광야의 길을 걷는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타들어가는 광야의 태양은 성경에서 엘리야와 요나 같은 선지자들도 하나님 차라리 죽여주세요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바로 그러할 때 내 우편, 즉 남쪽에서 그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야말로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걷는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는 참된 안식처가 되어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지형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이스라엘은 사실 우리나라 한반도의 약 10분의 1 정도 되는 작은 나라입니다. 근데 이 작은 땅이 지형적으로 다양성을 보여주는 이유는 이 독특한 지형하고 고도차 때문에 그런데요. 이렇게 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스라엘은 이렇게 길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가로는 짧고 세로는 길게 생겼는데 지중해, 서쪽에 지중해가 있고 이제 동쪽으로 갈수록 땅 내륙으로 들어가는데 이 지중해에서부터 1시간을 달리면 해발 800m 높은 곳에 있는 예루살렘이 있고요. 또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더 30분 더 달리면 이제 가장 낮은 마이너스 300m에 위치한 여리고가 있고요. 거기서 또 남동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해발 마이너스 400m 더 밑이죠. 사해가 보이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도차도 심하고 또 지형도 되게 독특한데 이 와중에 서쪽에는 지중해가 있고 남쪽에는 아라비아 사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땅이 이스라엘 날씨를 결정하는 중요한 두 요인이 되는데요. 이스라엘 날씨를 얘기할 때 바다와 사막의 싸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비구름을 동반한 시원한 바람은 항상 서쪽에서 불어오고요. 뜨겁고 건조한 바람은 남동쪽에 있는 아라비아 사막에서 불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를 알 때 지형을 생각하면서 서쪽에서는 차갑고 시원한 바람, 비구름이 몰려오고 동쪽에서는 뜨거운 바람이, 건조한 바람이 오는구나 라고 이해를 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2장 54절에서 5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저 이스라엘 날씨를 예수님도 잘 알고 계셨던 거죠. 서쪽에서는 소나기가 오는 바람, 구름이 생기고 남풍이 불면 더울 거라고 예상을 하는 것처럼요. 지중해에서 불어오는 편서풍의 그 비구름을 이렇게 쭉 동쪽으로 가기는 하는데 이때 이 해발 600에서 1000m 정도에 해당하는 그 서부 산악지대를 넘지 못하고 그 서쪽으로는 비를 한 거의 90%를 내리고요. 동쪽으로 한 10% 비만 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서쪽은 좀 더 비구름이 많다 보니까 또 남쪽에서는 열풍으로 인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과 서쪽의 자연 환경이 완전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동쪽의 유대 광야가 형성되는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광야 보셨다시피 굉장히 버려진 땅처럼 보이죠. 그래서 그것처럼 영어로도 desert lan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버려진 땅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광야는 정말로 버려진 땅일까요? 그러면 광야의 백성이라고 불리우는 이스라엘은 버려진 백성일까요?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깊이 체험을 했습니다. 출애굽한 후에 40년 동안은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잊을 수 없는 시간이었는데요. 광야의 극단적인 일교차를 계산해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었죠. 그리고 또 목이 마르면 샘물을 내셨고 고기를 먹고 싶으면 동풍을 불어 메추라기를 산더미처럼 쌓아 질리도록 먹게 해주셨습니다. 광야의 길을 걷던 이스라엘 백성은 의복과 신발이 해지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 겉으로 드러난 형태, 저 모습만 봤을 때는 광야는 분명 버려진 땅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형태가 아닌 기능을 중심으로 하는 유대인들의 헤브라이즘 시각에서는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서양인들에게 버려진 땅인 광야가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와 같은 곳이었던 것이죠. 출애굽 이후 광야 40년을 지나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이 됐고 이들의 민족적 정체성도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집단 무의식 중에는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집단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 있는 황홀한 체험을 했던 곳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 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안 되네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를 보내주겠다, 너희를 보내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광야를 딱 보면 첫눈에 딱 광야 봤을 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보이시나요? 네, 아니죠. 아마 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 이게 이 땅이 맞나? 약속해 주신 그 땅이 맞나? 하고 의심이 들지 않았을까요? 지중해가 있는 서쪽으로 더 간다던가 강우량이 좀 증가하는 북쪽 산림으로 간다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네요 라고 했을 수도 있지만 성경에서 이스라엘 땅을 가리켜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한 것이 그 이스라엘의 평야, 울창한 산림이 우겨진 갈멜산, 비옥한 목초지로 이루어진 갈릴리 호수를 보면서 말씀하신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서시대 대부분의 역사를 통해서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정착한 곳, 그리고 성경의 역사가 펼쳐진 주 무대는 저 기름진 서쪽 무대가 아니라 동쪽의 중앙 산지와 광야였음을 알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곳은 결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황량하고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부르고 있죠. 신명기 11장 10절에서 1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보시면 애굽 땅과 이스라엘 땅을 비교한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나일강이 있는 애굽은 항상 비가 올 때 나일강의 범람으로 인해서 이 물을 끌어오지 않더라도, 내가 힘들게 막 저쪽에서 물을 논까지 끌어오지 않더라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발로 물대기를 하는 애굽과 달리 이 이스라엘을 하늘의 비를 흡수하는 땅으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농업 용수를 하늘에서 내리는 비에만 의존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애굽에는 나일강 같은 땅이 있어서 풍요롭게 농사를 지을 수 있지만 사시사철 흐르는 강이 없는 이스라엘 땅은 농사를 짓기 위해 물을 끌어올 수 있는 곳이 없었습니다. 물론 갈릴리에서 사해로 흐르는 요단강이 있기는 한데요. 이 강물이 해발 마이너스 200m에서 마이너스 400m 사이로 흐르는 강입니다. 그럼 이 물을 끌어올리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과 같은 펌프가 없이는 이 물을 끌어오기가 너무나 힘든 것이죠. 하늘의 비에만 전적으로 의지해야만 했고 하나님이 비를 주시지 않으면 하루 종일 하늘만 쳐다보면서 한숨만 쉴 수밖에 없는 곳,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땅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본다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어딜까요? 이스라엘 땅이었을까요? 아니죠. 그들이 살았던 애굽 땅, 경험했던 애굽 땅이었을 것입니다. 이 생명의 원천인 물을 하늘에 전적으로 의존해야 되는 삶은 불안하고 처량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 이스라엘이 정착해 있는 그곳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수없이 반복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거두어 가시면 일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는 곳이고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땅입니다. 그런 면에서 성경이 수십 번 반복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목젖을 쥐고 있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땅인 것이죠. 이곳으로 인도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힘으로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땅은 겉으로 보면 광야로 보이지만 영적으로 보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그러니까 천국 백성에 합당한 인격으로 우리의 내면을 연단하고 담금질할 수 있는 영적 훈련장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날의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내일을 기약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위한 기도가 생존을 위한 최고의 기도 제목이 되는 곳입니다. 한마디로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이 기도의 줄이 끊어지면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곳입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까지 가기 전에 우리는 광야에 머물러 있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형태는 버려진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시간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붙잡고 계시는 것임을 여실히 알게 되는 기능이 되는 것이죠. 참된 복은 복의 근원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복의 근원인 하나님이 없이는 건강, 명예, 부를 다 소유했다 할지라도 이는 진정한 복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는 주변에서 오랫동안 지속되는 축복 가운데 영적으로 타락하는 사람들을 보기도 합니다. 이들에게는 잠시의 고난이 더 차원 높은 축복이 될 수도 있고, 겉으로는 고난으로 보이는 시련이 위장된 축복으로 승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지금 바로 우리를 이 고난 속에서 숨겨진 참된 축복을 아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광야를 지나고 계신가요? 광야에 서 계신가요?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지, 왜 나를 광야에 그냥 두시는지 때로 원망하고 계신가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나를 연단하시려고 이곳에 가게 하셨구나. 이 광야로 이끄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이것을 깨달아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시간을 가지면서 그 척박한 땅일지라도, 그 버려진 땅처럼 보일지라도, 내가 어두워서 앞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 광야를 즐거이 기쁘게 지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할 결단 찬양은 광야를 지나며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지금 광야를 걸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이 찬양을 부르면 광야를 걷고 있는 이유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광야는 결코 힘든 곳이 아님을, 광야를 통해서 더욱 하나님과 동행하며 걸어가고 있음을 고백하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